얘들아, 이거 쿠키예요. Are you okay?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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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, 왜 그렇게 가? 그런 식으로 가지마, 친구. 뭐야, 친구, 나 두고 가지마. 엄마. <laughs> Umbrella. 미스터 주주주주 미스터 Elephant Elephant 미스터. 아, 쫓기고, 아, 오줌 쌀 뻔. 아씨. Oh my God. 엄마. 아. 님들아, 나 오늘 독감주사 맞았거든? 근데 독감주사 안 울고 말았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이런 걸로 울 줄은 몰랐어. 아, 야, 째째하게 이런 걸로 도망가냐? 아, 야, 어디 갔어? 나 딱 재설정했는데 딱 귀신이 팍! 하고 내 앞에 있으면 어떡해요? 그러면 너무 무섭네. Elephant. 나 여기서 살았어. 뭐야, 여기 거기 아니냐? 그 쿠키하기. 아씨, 오줌, 님들아, 나 오줌 마려우니까 쿠키는 여기까지.